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동대문구 온라인 체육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날 오후 세 시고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운데 저희 오늘은 유아체육 활동 시간이고 오늘은 저희 정체성을 이용한 놀이를 해볼 거예요. 집안에서 테이블이랑 간단하게 아이들과 같이 부모님 같이 함께 하실 수 있는 운동을 한번 해볼, 운동 겸 놀이를 해볼 건데, 자, 운동하기에 앞서 저희 일단 저는 동대문구체육회 이재복 지도자고요. 네, 제 오른쪽에는 이정인 지도자님, 왼쪽에는 김나희 지도자님, 네, 저희와 함께 오늘 셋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기에 앞서서 준비 체조 무조건 해야 되니까, 자, 준비 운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돌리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끝 짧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길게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허리 돌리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조그맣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깍지 끼고 앞으로 쭉. 자, 손바닥 보이게 쭉 앞으로 쭉 해주세요. 쭉 등 이렇게 나오게 해서 쭉. 자, 이번에 위로.
위로 쭉. 자, 귀 옆에 바짝 붙여서 쭉 해주세요. 쭉. 자, 이번에 왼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바닥에. 자, 쭉 내려가서 최대한 닿게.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으로 팔 벌뛰기 열 개 하고 준비 운동 끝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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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저희 준비한 건 이게 병뚜껑, 병뚜껑으로 할 롤이고요. 저희 병뚜껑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 집안에서 페트병 쓰시고 이렇게 병뚜껑 모으신 다음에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 병뚜껑이나 상관없습니다. 저희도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자, 처음에 저희가 일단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을 저희가 준비해 놨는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에 이렇게 네모칸 만들어 놨어요. 네모칸. 여기를 일단은 한 처음에 세 개씩 해볼게요. 세 개씩. 자, 세 개씩 해서 하나씩, 한 명씩 하나씩 해서, 아, 순서는 상관없이 세 개 놓고 여기 안에 누가 더 많이 넣나. 지금 이게 살짝 왼쪽으로 꺾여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게요. 자, 준, 자, 아, 시작하시면 돼요. 예. 아, 아, 상관없이. 어차피 가운데다 넣는 거니까. 하나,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왔어요. 자, 자리 바꿔서, 자리 바꿔서. 자리 바꿔서. 자, 해주세요. 예. 네, 실패. 아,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하나, 하나는 넣어야죠. 하나는. 아, 빨리, 빨리. 자, 나올 때까지, 될 때까지 일단, 어. 될 때까지, 어. 어. 아, 비겼어요. 일 대일, 일 대일. 아, 예. 어, 잘, 한 번 더? 네. 자, 이번엔 그러면 다섯 개씩 해볼게요. 세 개나 너무 금방 끝나는 것 같아서. 자. 자, 시작해주세요. 예. 선까지 걸치면 인정해드릴게요. 어. <laughs> 네, 이렇게. 자, 김나희 선생님 승.
어, 자, 이번에 이렇게 뭐 여러 개 개수는 이제 저희는 이제 세 개부터 다섯 개 했는데 이거는 원하시는 만큼 뭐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하면 되니까요. 저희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민 선생님도 이쪽으로 와주시고, 자, 이번에는 자, 여기 끝에서 여기 끝까지 누가 더, 그러니까 쳐서 마-, 누가 더 끝까지 높나 저까지 같이 셋이서 해볼 거예요. 한 세 개씩 일단. 자, 순서를 정할 건데, 자, 가위바위보 해서 자, 두, 일단 세 개씩 해볼게요. 세 개씩. 자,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할게요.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김나씨는 일 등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자, 정민 선생님 두 번째, 제가 세 번째. 자, 하나씩 놓고. 어. 자, 나와. 오.
오!
자, 저거, 아, 근데 쳐서 떨어뜨리면, 예.
네.
죽으라 치지 마시고요. 저거 맞추려고 하지 말, 말고, 하지 마. 아! 또 하면 되지.
오.
자, 마지막 세 번째 기회예요. 세 번째. 오! 자, 제가 일 등이고, 선생님들 다시, 두 분 다시 한 번씩 해보세요. 힘 조절이 안 돼. 어, 이거 아까 그 게임인데, 정가운데인데, 이거. 자, 두 분 선생님 다시 한번, 여기, 여기 넘어서까지 한번, 여기 안에 누가 더. 자, 둘이 같이, 같이. 여기 넘으면 사람이 승자. 자, 다시. 선생님들이 힘 조절이 좀 힘드시네요, 이거. 아이, 아니, 한 명은 세고 한 명은 약하고, 이거 몇 번을 하는데. 다시. 오! 아유, 괜찮아. 자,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알까기 아시죠? 알까기. 이걸로 알까기를 해볼 거예요. 알까기를. 자, 어, 선생님들 여섯 개씩. 너무 멀지 않, 아, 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개씩. 자, 누가 먼저 치실래요? 어, 다섯 개구나. 가위가위보. 둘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자, 저, 나이쌤부터 그러면.
맞춰서 떨어뜨린 거예요?
네.
저, 저걸로 하면 돼. 정미쌤 거 가서, 예, 예. 아이고. 아! <laughs> 아, 힘 조절이 선생님이 잘 안 되시네요.
어? 누구까지?
아, 예, 나이쌤 거 떨어졌어요. 나이쌤 거 떨어졌어요. 자, 일 대 하나씩. 자, 정미쌤 차례. 오! 자, 나이쌤. 아, 이거. 어! 아, 선생님들이 게임을 알아요. 막 박빙인데, 박빙. 자, 이번에 나이쌤 차례. 예. 동반, 동반. 이제 나이쌤 차례. <laughs> 자, 하나씩 남았어요. 하나씩. 아, 어, 얍삽하게. 어, 이분들이. 아, 뭐, 아, 세게 칠 것 같이 하면서, 어. 아, 끝. 어, 정희씨 이겼어요. 자, 자, 이번에 다시 자리로 가서, 자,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좀 이게 이번에 좀 오래 걸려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무조건 한 번에, 한 번에 해서 맞추면 떨어뜨린, 그러니까 성공한 거고, 만약에 나이쌤이 쳤을 때 맞았으면 이게 이긴 거고, 못 맞으면 진 거고, 예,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 자, 이번에 아까 누가 이겼죠? 정미쌤이 이겼으니까, 아, 아까 나이쌤이 먼저 했으니까 정미쌤부터 먼저.
맞추면 되죠?
예, 맞추기만 하면 돼요. 맞추기만. 오, 성공. 자, 자, 정미쌤. 어, 성공.
동반.
아, 또 게임을 맞추네요. 또 둘이서 알아서 조율을 해주. 오, 성공. 나이쌤이 맞추면 동점, 못 맞추면 끝이에요. 아, 이번엔 정미쌤 또 승리. 아, 이게 확실히 좀 더 일찍 끝나긴 하네요. 예. 자, 이번에 한 번 더. 나이쌤이 계속 져서 기회를 줄게요. 맞추는 건 힘 조절이. 자, 다섯 개씩 다시. 자. 어, 성공, 성공, 성공. 맞췄으니까. 맞췄으니까. 아, 맞추기에, 맞추기. 아까 두 번째 거. 아. <laughs> 아니, 자꾸 없는 데다가. 아이, 참.
오, 맞추면 끝.
일 대 영.
아.
하이! 일 대 영.
아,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자, 이쪽으로 오셔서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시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아까 이거는 일단 넣고, 저희 이렇게 빨대를 준비했어요. 빨대. 빨대가 두꺼운 거 있고 얇은 거 있는데 이거 하나씩 지금 저희 들어올 때 소독, 손소독 다 하고 열 재고 들어왔으니까 잠깐만 이것 때문에 빨대를 하려면 마스크 벗어야 돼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두꺼운 거부터 하실래요? 얇은 거부터?
얇은 거요.
얇은 거요. 예. 자, 이걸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끝까지 불어서, 아니 아니 계속 계속.
한 번에 아니면
근데 부셔야 돼요. 이걸로 누, 밀면서 가면 안 돼요. 반칙하면 안 돼요. 자, 부시는 거예요. 이거 빨대로 미는 게 아니고 불어서 해요. 불어서. 자, 시작. 오, 어, 막상 막하, 막상 막하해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자, 그러면 그거 한 손에 갖고 계시고, 자, 이번에 두꺼운 걸로 해볼게요. 두꺼운 걸로. 자, 준비. 자, 시작. <laughs> 젊어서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재밌어요. 그게, 그러니까 그렇게 입에 빨대를 물어야지 빨대를 빼고 하면 어떡해. 이거 누가 쓴 거 아닌데. 다시, 다시 한 번 더. 아, 빨대를, 누가 빨대를 입안에 넣고 불어야지. 이렇게 후 불면 당연히 바람이 안 나가죠. 다시. 자, 제 웃을 때. 자, 준비. 자, 시작. 되네요. 되는데 왜 안 된다 그래요? 여기 김나희 선생님 웃겨갖고 웃음 터져갖고 불어야 되는데 불지를 못하네. 자, 이번에 얇은 걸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얇은 걸로. 자, 주, 다시. 준비, 시작. 아, 그만 웃으라고요. 그만 웃어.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저희 운동할 수 있고, 이번에는 자, 하나 더 이거를 놓고 바닥에 놓고, 자, 잠시만요. 테이블 잡아. 뒤로. 자, 이번엔 저희가 따로 또 집에 보시면 그냥 기다란 막대 같은 거 있으면, 자, 여기 놓고, 동해 나와, 여기? 카메라 나와? 자, 여기서 이걸로 각자 하나씩 놓고 요걸로 이번에는 부는 거 말고 쳐서, 끝에 쳐서 끝까지 가는 도록 할게요. 제가 서 있을 거 거기까지. 네, 밀어서 밀어서 해서 저 돌아서 다시 그 자리까지. 자, 준비 시작. 아니, 아니 어디다가 지금. 다시 한번 할게요, 선생님들. 땡깡 부리는 거 아니고. 자, 자, 이렇게 한 번에 팍 하지 말고 이제 이렇게 톡톡톡 쳐서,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툭 치고 밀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끝에다, 예, 그렇게. 자, 시작. 톡톡톡 쳐서. 어, 어, 반칙. 아, 이제 할머니 지팡이 아니에요, 이거.
어디까지 가나요?
자, 여기, 예, 그만. 예, 잘하셨어요, 두 분 다. 예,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 안 나오니까. 일로 나오시고. 자, 이거는 뭐 저희가 준비한 거니까 이런 거 말고 다른 거 그냥 빗자루나 다른 걸로 여러 가지로 이제 응용하셔서 많이 하실 수 있고, 저희 병뚜껑으로 이제 이것도 다르게 많이 하실 수 있고, 저희 아까 안 했는데 이거 병뚜껑이 여러 개가 있으면 병뚜껑을 쌓기도 가능해요. 여기서 그냥 병뚜껑을 올려놓고 테이블에 올려놓고 이렇게 펼쳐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위에다가 누가 더 잘 쌓나 빨리 쌓나도 대결 가능하니까 그런 걸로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하고 저희 다음 주 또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다음 주 수요일은 또 빨간 날이라 없고 월요일, 금요일 예, 세 시에 또 찾아뵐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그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